박서진은 트로트의 보석이라 불리는 가수로 대한민국에서 그의 이름을 모르는 이는 드물 정도로 큰 인기를 자랑한다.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하는 가수가 아닌 자신의 예술과 대중들을 위해 헌신하는 예술가로서 그의 모습을 보며 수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아왔다. 최근에 그의 사생활에 관한 뉴스를 접하게 되면서 그의 인간미와 사회적 책임감에 대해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었다. 부모님을 도와주기 위해 사천의 건어물 가게를 열기로 결정한 그의 모습은 그의 아들로서의 따뜻한 마음을 엿보게 해주었다. 그러나 이 결정에는 쉽지 않은 결정의 과정과 그에 따른 어려움이 따랐다. 스트레스와 부담감은 그를 우울증으로 몰아넣을 만큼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 그러나 박서진은 그 어려움을 혼자 겪는 것이 아니었다. 연예계의 동료와 친구들, 특히 나훈아와 김성주 같은 대형 스타들의 관심과 도움으로 그는 점차 회복의 길을 찾아가게 되었다. 어느 날 진해성과 안성훈은 박서진에게 연락을 시도했으나 닿지 않았다. 그들은 걱정에 빠져 그의 집을 찾았지만 그곳에 그의 흔적은 없었다. 결국 소속사의 녹음실에서 그를 찾을 수 있었는데 그는 바쁜 일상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헌신하며 매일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헌신은 진해성과 안성훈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그들은 박서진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의 어려움과 부담감을 함께 나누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동료로서 그리고 친구로서의 우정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다. 박서진의 투지와 헌신에 대한 이야기는 그를 아끼는 팬들에게는 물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다. 그는 음악의 세계에서만큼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열정을 지니고 있었다. 그의 이야기는 예술가로서의 성공과 행복의 결정적 요소가 될 수 있는 예술 세계의 진정한 우정과 연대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다.